완주군이 설 명절을 앞두고 지급한 민생안정지원금이 대부분 필수 생활 분야에 쓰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임실군이 젊은 신혼부부와 군무원을 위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시군 소식 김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완주군이 설 명절을 앞두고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지급한 민생안정지원금의 사용처를 분석한 결과 로컬푸드와 마트 등 유통매장이 오십 퍼센트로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또 음식점 등 식생활에 사용한 금액이 이십칠 퍼센트, 주유 등이 구 퍼센트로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완주군은 민생지원금의 육십이 퍼센트인 백칠십팔억 원이 이미 지역사회에 풀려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보다 경기가 더 안 좋았는데 민생안정지원금이 지급 이후로부터 매출이 올라 그나마 숨통이 트였습니다.
임실군이 젊은 신혼부부와 청년, 군무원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삼백이십 호를 공급합니다. 관촌면과 오수면에 들어설 공공임대주택은 주로 신혼부부와 청년에게 공급되고 임실읍에 지어질 공공임대주택은 군무원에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층을 대상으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공임대 아파트를 지원함으로써 주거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남원시가 예기치 못한 재난과 사고로 피해를 입은 시민에게 최대 삼천만 원을 보장해주는 시민안전보험을 시행합니다. 대상은 주민등록이 돼 있는 남원 시민으로 질병과 교통사고 이외에 국내에서 발생한 사고로 입은 상해에 대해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보장 항목들을 적극 발굴하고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시설물 관리에도 힘써 가겠습니다.
군산시가 외국인 주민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기 위해 오식도동 군산산업단지 복합문화센터에 외국인 주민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센터에서는 외국인 주민이 한글과 한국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교육과정도 운영됩니다. JTV뉴스 김민지입니다.